폭리취하고 있는 금융회사들 자중해라. 가게, 서민 가게 살리려면 너그 수익을 조절해야 돼. 배당금 너무 많이 나가. 너무 수익을 많이 올렸어. 그래 안 그래요? 어? 서민과 좀 나누자 이 말이야. 이제 좀 연체료 없애야 된다. 알았죠? 연체료만 없애는 게 아니라 아예 중산층 서민들은 융자를 받을 때 이자가 제로 이자야. 자, 지금 요것도 내가 앞서가는 겁니다. 분명히 몇 년 있으면 국회의원들이 당선되려면 뭐 해야 돼? 제로금리, 제로금리. <laughs> 집에 이자 한 달에 몇백씩 내는 사람들이 저 사람 찍어. 이유 없어, 임마. 뭐 다른 거 없어. 저 사람 찍어. 지금 국회의원들이 내 유튜브 보는 사람은 앞으로 선거 전략이 바뀌어. 그러겠죠? 나는 죽이는 강의를 안 하고 살리는 강의를 합니다. 뭐 살리는 강의? 국민들을 살리는 강의를 하는 거야. 맞죠? 아이고, 더워서 더는 못하겠네.